최첨단 화질과 세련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는 삼성전자 팔십일 센티미터, 삼십이 인치, UHD 포케이 모니터 에스 삼이디 칠공일 화이트 서브는 최고의 작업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Artlist dot i o.
선명한 삼팔사공 엑스 이일육공 해상도와 에스알지비 구십구 퍼센트 색표현력으로 생생한 영상과 정밀한 색상 표현이 가능하며 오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와 육십 헤르츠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자랑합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와 얇은 베젤이 인테리어 효과를 높여주며 화면 크기와 해상도가 커서 작업과 엔터테인먼트 모두에 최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화질과 디자인, 성능 모두에 만족하며 배송이 빠르고 가성비가 뛰어나 구매 후기도 매우 긍정적입니다. 이 모니터는 눈이 편안하고 다양한 용도에 적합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